나이가 들수록 부모와 자녀의 관계는 묘하게 달라집니다. 어릴 적에는 자식이 부모의 손길을 필요로 했습니다. 밥을 해주고 옷을 챙겨주고 공부를 가르치며 모든 순간에 부모의 존재는 절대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세월이 흘러 자식이 성인이 되고 가정을 꾸리거나 사회에서 제 역할을 하기 시작하면 상황은 달라집니다. 부모의 역할은 점점 줄어들고 자녀는 독립적인 존재로 살아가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많은 부모들이 서운함과 갈등을 경험합니다. 왜 자식이 예전처럼 나를 찾지 않을까? 왜 전화 한 통, 안부 인사 하나 없을까? 내가 젊었을 때 그렇게 뒷바라지 했는데 이제는 나를 외면하는 걸까? 이 질문은 단지 외로움에서 비롯된 것이 아닙니다. 그 안에는 존중받고 싶은 마음이 숨어 있습니다. 부모는 나이가 들수록 자식에게 대접받기를 원합니다. 그 대접은 단순히 물질적인 봉양만이 아니라 따뜻한 말 한마디, 존중하는 태도, 함께 시간을 보내주는 소박한 정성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현실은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많은 경우 부모와 자식 사이의 거리는 돈 때문이 아니라 말습관과 행동 때문에 생깁니다. 예를 들어 자식 집에 갔다가 집안이 어질러져 있는 걸 보면 참지 못하고 말합니다. 아니, 이게 뭐냐? 집이 왜 이렇게 지저분하니? 부모는 잔소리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걱정이 앞서 나온 말이지만 자식에게는 불편한 지적이 됩니다. 또는 자식이 늦게 들어오면 왜 이렇게 늦었니? 어디 갔다 왔니? 누구 만났니? 하고 묻습니다. 부모는 단순한 관심이라고 하지만 성인이 된 자녀에게는 간섭으로 느껴집니다. 더 나아가 경제적인 문제나 결혼, 아이 문제까지 깊게 관여하려는 부모도 많습니다. 월급은 얼마나 받니? 저축은 하고 있니? 결혼은 언제 할 거야? 손주 얼굴은 언제 보여줄 거니? 이런 말들은 모두 부모의 애정에서 비롯된 것이지만 자식에게는 때로는 압박과 불편함으로 다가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말은 업의 씨앗이다. 우리가 던진 말 한마디가 상대의 마음에 상처를 남기기도 하고 반대로 따뜻한 위로가 되기도 합니다. 특히 부모와 자식 사이에서는 이 말의 무게가 더욱 큽니다. 부모는 나는 걱정해서 한 말이다라고 생각하지만 자식은 또 나를 못마땅해 하는구나라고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 결과 부모는 자식을 더 챙기고 싶은 마음인데도 오히려 관계가 멀어지는 역설이 생깁니다. 사람은 누구나 나이가 들면 존중받고 싶다는 욕구가 강해집니다. 어릴 적에는 부모가 자식을 책임졌지만 이제는 자식이 부모를 모시는 시기가 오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존중은 강요해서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존중은 부모가 어떤 태도로 살아가느냐에서 비롯됩니다. 많은 부모가 이 사실을 잊고 여전히 자식을 어릴 적 아이 다루듯 대하려 합니다. 그래서 말은 늘 훈계조가 되고 행동은 간섭으로 이어집니다. 그러나 성인이 된 자녀는 더 이상 지시나 통제를 원하지 않습니다. 그들이 바라는 것은 단 하나, 인정과 존중입니다. 그렇다면 부모가 성인 자녀와 좋은 관계를 맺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우리는 그 해답을 세 가지 척에서 찾아보려 합니다. 첫째, 못 본 척 작은 허물이나 부족함을 굳이 지적하지 않고 넘어가는 지혜를 뜻합니다. 둘째, 모르는 척 자녀의 사생활이나 삶의 문제를 지나치게 캐묻지 않는 존중을 뜻합니다. 셋째, 돈 없는 척 돈으로 관계를 조종하거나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품위를 지키는 태도를 뜻합니다. 이 세 가지 척은 단순한 무심함이 아닙니다. 오히려 깊은 지혜와 사랑의 표현입니다. 못 본 척은 자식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존중이고, 모르는 척은 그들의 삶을 인정하는 배려이며, 돈 없는 척은 자식에게 자유를 주는 자비입니다. 부모가 이 척을 배우면 자식과의 관계는 더 편안해지고 자연스럽게 존중과 사랑을 되돌려 받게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자녀를 만나면 세 가지 척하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어 보겠습니다. 우리가 매일 무심코 던지는 말과 행동 속에서 어떻게 하면 자식과의 관계를 더 따뜻하게 만들 수 있는지, 그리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어떻게 삶에 녹여낼 수 있는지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자녀를 만나면서 가장 쉽게 하는 말 중 하나는 바로 잔소리입니다. 부모의 눈에는 자식의 작은 부족함이 늘 들어옵니다. 집이 어질러져 있으면 청소 안 했다고 지적하고, 늦게 일어나면 생활 습관이 엉망이라며 걱정하고, 심지어 옷차림까지도 잔소리를 합니다. 부모 입장에서는 그것이 사랑이고 관심이라고 생각하지만 성인이 된 자녀 입장에서는 부담이고 간섭으로 느껴집니다. 두 명의 부모가 각기 다른 태도로 자녀를 대하는 이야기를 들어봅시다. 첫 번째 어머니는 아들의 집에 들렀다가 현관에 신발이 어질러져 있는 것을 보고 곧바로 말합니다. 아니, 이렇게 지저분하게 살아서 어떻게 하려고 하니? 청소 좀 하고 살아야지. 아들은 순간 얼굴이 굳어집니다. 자신도 치우지 못한 게 미안했지만 어머니의 말은 그 미안함을 짜증으로 바꿔놓습니다. 엄마, 제가 알아서 할게요. 왜 올 때마다 뭐라고 하세요? 이후 대화는 삐걱거리며 오히려 만남이 불편해집니다.
반면 두 번째 어머니는 같은 상황을 보고도 웃으며 말합니다. 아이고, 바쁘게 사느라 정리할 시간도 없었나 보네. 괜찮아, 젊을 땐 다 그렇지. 그리고는 아무렇지 않게 부엌으로 들어가 아들과 차를 마십니다. 아들은 마음이 편안해지고 오히려 엄마 오신 김에 정리하는 것 좀 도와주세요 하며 먼저 움직입니다. 같은 상황이지만 부모의 한마디 태도에 따라 결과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못 본 척하는 부모는 자식에게 여유와 따뜻함을 주지만 굳이 본 척하며 지적하는 부모는 거리감을 만듭니다. 부처님께서는 법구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타인의 허물을 보지 말고 스스로의 잘못을 살피라. 이 말은 단순히 남의 잘못을 보지 말라는 수준을 넘어섭니다. 우리가 타인의 허물에 집중할 때 그것은 곧 우리 마음속 불만과 집착을 키우는 씨앗이 되기 때문입니다. 부모가 자식의 부족함을 집요하게 지적할수록 관계는 편안함보다 긴장으로 채워집니다. 못 본 척한다는 것은 무심해서가 아니라 내 마음을 살피는 수행이기도 합니다. 굳이 지금 이 말을 해야 할까? 이 지적이 자식에게 도움이 될까? 아니면 상처가 될까? 라는 성찰이 깃든 침묵이 바로 지혜입니다. 많은 부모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그냥 자식을 위해서 한 소리다. 그저 잘 되라고 한 소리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자식이 그 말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입니다. 자식에게는 잘 되라는 말이 아니라 나는 늘 부족하다. 나는 늘 지적받는다라는 느낌으로 다가옵니다. 그러니 자연스레 부모를 피하게 되는 것입니다. 반대로 못 본 척하는 부모는 자식에게 이런 메시지를 보냅니다. 나는 너를 있는 그대로 존중한다. 너의 부족함마저도 내 삶의 일부로 인정한다. 이 존중이야말로 성인이 된 자녀가 가장 원하는 것입니다. 어릴 때는 지도가 필요했지만 성인이 된 이후에는 지도가 아니라 인정과 격려가 필요합니다. 생각해보면 못 본 척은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거실에 옷이 널려 있어도 그냥 웃고 넘어가면 됩니다. 자식이 실수했을 때도 괜찮아, 누구나 그런 때가 있지 하고 따뜻하게 안아주면 됩니다. 말하지 않는 순간 부모는 무심해지는 것이 아니라 깊은 지혜로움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실제로 많은 상담 사례에서도 부모가 못 본 척하는 태도를 배운 뒤 자식과의 관계가 개선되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제가 늘 지적했는데 이제는 그냥 웃고 넘어가니까 아이가 저를 더 편안하게 대하고 먼저 찾아옵니다. 이것이 바로 못 본 척의 힘입니다. 못 본 척은 무관심이 아니라 관계에 여유를 주는 행위입니다.
부처님 말씀처럼 타인의 허물을 보지 않고 내 마음을 먼저 살피는 태도는 결국 존중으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그 존중은 자식을 부모 곁에 머물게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혹시 자식을 만날 때마다 잔소리부터 나오지는 않으십니까? 오늘부터는 한 번쯤 못 본 척 그냥 웃고 넘겨보시길 권합니다. 그것이 곧 자식에게 주는 가장 큰 배려이자 존중의 표현입니다. 부모가 나이가 들수록 자녀의 삶에 더 많은 관심을 갖게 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자식이 잘 살고 있는지 혹은 힘들지는 않은지 부모의 눈에는 늘 걱정과 염려가 앞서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걱정이 어느 순간 선을 넘으면 자식에게는 잔소리로, 간섭으로, 때로는 침해로 다가오게 됩니다. 부모의 마음은 사랑이지만 자식의 입장에서는 무겁고 답답한 족쇄가 되는 것이지요. 우리가 자녀와 관계에서 기억해야 할 중요한 지혜가 있습니다. 바로 모르는 척입니다. 성인 자녀를 둔 부모들이 흔히 하는 질문이 있습니다. 만나는 사람은 있니? 월급 타서 적금은 넣고 있니? 집은 언제 살 거니? 아이 낳을 계획은 있니? 부모 입장에서는 단순한 관심과 대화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자녀 입장에서는 사생활을 파고드는 압박감이 됩니다. 어떤 자녀는 솔직하게 대답하기 어려운 형편일 수도 있고 어떤 자녀는 부모가 기대하는 기준에 미치지 못한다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결국 이런 질문은 자녀의 마음을 닫게 만들고 대화를 줄어들게 합니다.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어느 아버지는 아들이 결혼한 지 2년이 지나도록 손주 소식을 전하지 않자 만날 때마다 애는 언제 낳을 거냐? 라고 물었습니다. 아들은 늘 애써 웃으며 때 되면 생기겠죠 라고 말했지만 사실 아내가 건강 문제로 임신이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아버지는 자식의 속사정을 모르고 단순히 궁금해서 묻는다고 했지만 그 질문은 아들에게 큰 상처가 되었고 결국 부모와의 만남조차 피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처럼 부모의 질문이 사랑의 표현으로 끝나지 못하고 자녀에게는 간섭과 압박으로 다가올 때 관계는 점점 멀어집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집착은 괴로움의 뿌리다. 우리가 자식의 삶에 대해 지나치게 묻고 확인하려 하고 간섭하려는 마음은 결국 집착에서 비롯됩니다. 내 뜻대로 되어야 한다. 내 기준에 맞아야 한다. 내가 알아야 마음이 놓인다. 이 모든 생각은 사실 자식의 삶을 위한 것이 아니라 부모 자신의 불안을 달래려는 것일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집착은 자유를 빼앗습니다. 자녀의 자유를 빼앗을 뿐만 아니라 부모의 마음조차 괴로움 속에 가둡니다.
반대로 모르는 척 한다는 것은 무관심이 아닙니다. 그것은 내 삶은 내가 살아가는 것이다라는 존중의 선언입니다. 자식이 스스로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그 삶을 인정해주는 태도입니다. 모르는 척은 방관이 아닙니다. 오히려 깊은 이해와 배려에서 비롯됩니다. 예를 들어 자녀가 경제적으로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다는 것을 부모가 알아차렸다고 가정해 봅시다. 이때 직접적으로 지금 힘들지? 돈은 얼마나 있니? 도와줄까? 라고 묻는 대신 아무렇지 않게 집에 초대해 식사를 대접하거나 이거 남아서 내 생각나서 챙겼다라며 작은 도움을 건네는 것입니다. 자녀가 겉으로는 괜찮다고 말하더라도 부모는 그 속사정을 눈치챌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굳이 캐묻지 않고 모르는 척하면서 자연스럽게 힘이 되어줄 때 자녀는 부모의 마음을 더 크게 느끼게 됩니다. 다시 말해 모르는 척은 무심함이 아니라 상대의 자존심과 자유를 지켜주는 존중의 표현입니다. 성인 자녀와의 관계는 이미 부모 대 어린 자식이 관계가 아닙니다. 이제는 어른 대 어른의 관계로 변화해야 합니다. 그런데 많은 부모가 이 전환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여전히 자녀를 어린아이처럼 대하려 합니다. 그 결과는 어떨까요? 자녀는 부모를 피하고 부모는 서운해하며 관계는 점점 멀어지게 됩니다. 그러나 모르는 척의 태도를 실천하는 부모는 다릅니다. 자녀는 부모와 함께 있어도 부담이 없고 이야기하고 싶어지며 결국 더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고 싶어집니다. 즉, 모르는 척은 단순히 간섭을 줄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관계를 돈독하게 만드는 지혜로운 방법입니다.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이것입니다. 모르는 척은 무관심이 아니라 자녀의 삶을 존중하는 태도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집착은 괴로움의 뿌리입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간섭하고 집착하는 순간 자녀는 자유를 잃고 부모와 거리를 두게 됩니다. 그러나 부모가 모르는 척하며 지켜볼 때 자녀는 스스로 삶을 살아가면서도 부모의 사랑을 느끼고 오히려 부모를 더 가깝게 대합니다. 자식과의 관계를 지혜롭게 하고 싶다면 모르는 척의 미덕을 마음에 새기시길 바랍니다. 노후를 살아가는 많은 부모님들의 가장 큰 고민 중 하나는 바로 돈입니다. 얼마나 모아두어야 안심이 되는지, 자식들에게 언제 어떻게 나누어 주는 것이 옳은지 이 문제로 가족 안에서 크고 작은 갈등이 끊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우리가 놓치고 있는 중요한 지혜가 숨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돈 없는 척입니다. 부모가 가진 재산은 원래 부모 자신을 위해 쓰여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사회에서는 종종 돈이 부모와 자식 관계의 기준이 되어 버리곤 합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물려줄 돈이 많을수록 더 잘 대접받고 적을수록 홀대받는 경우가 실제로 존재합니다. 사례 하나를 들어보겠습니다. 한 노인은 평생 성실하게 모은 재산을 미리 자식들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는 내가 살아있을 때 미리 주는 게 좋다라고 생각했지요. 그러나 안타깝게도 재산을 받은 자식들은 예전만큼 부모를 공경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모시러 오는 횟수도 줄고 대화도 뜸해졌습니다. 결국 노인은 스스로 물려준 돈 때문에 외로운 노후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반대로 또 다른 부모는 자식에게 돈을 움켜쥐고 있는 듯 보였지만 사실은 돈으로 관계를 흔들지 않는 지혜를 실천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자식에게 재산을 자랑하지도 않았고 필요 이상으로 도와주겠다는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나는 내 생활에 필요한 만큼만 있으면 된다라며 담담하게 살았습니다. 자식은 부모를 경제적 뒷배경으로 생각하지 않았고 오히려 마음 편히 부모를 존중하며 찾아뵐 수 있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무소유가 진정한 부다. 많은 재산을 가진 사람이 반드시 부자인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소유가 많을수록 그것에 집착하고 불안과 갈등이 더 커집니다. 진정한 부자는 가진 것을 자랑하지 않고 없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내가 너희를 언제든 도와줄 수 있다는 뉘앙스를 주는 순간 자녀는 무의식적으로 부모를 돈줄로 여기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부모와 자녀의 관계는 순수한 존중이 아니라 이해관계에 얽히게 됩니다. 따라서 부모가 일부러라도 돈 없는 척을 하는 것은 단순히 재산을 숨기는 것이 아니라 관계를 건강하게 지키는 지혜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돈 없는 척은 인색함이 아닙니다. 자식이 어려울 때 전혀 도와주지 말라는 뜻도 아닙니다. 오히려 자녀가 부모를 돈으로 바라보지 않도록 만드는 태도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 자식이 집을 사겠다고 돈 좀 보태달라고 부탁했을 때 부모가 흔쾌히 거액을 내어주는 순간 부모와 자식의 관계는 금전적 기대와 의존 속에 얽히게 됩니다. 그 이후 자식은 부모를 찾아올 때마다 마음 한편에 돈 문제를 떠올리게 되지요. 그러나 부모가 나는 가진 게 별로 없다. 너희가 스스로 해내는 게 가장 값진 것이다 라며 선을 긋는다면 자녀는 비록 순간적으로 서운할 수 있어도 장기적으로는 부모를 더 존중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부모의 태도가 자녀의 자립심을 세워주고 자녀에게 자유를 주기 때문입니다.
돈은 참으로 묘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돈이 있으면 부모는 자식에게 떳떳할 것 같지만 오히려 돈 때문에 갈등이 생기고 자식의 마음이 흔들리게 됩니다. 반대로 돈이 없어도 당당한 부모, 돈을 관계의 기준으로 두지 않는 부모는 자식에게 더 큰 존경을 받습니다. 즉, 돈 없는 척은 자녀에게 자유를 주는 태도이며 부모 자신에게 평안을 주는 지혜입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물려줄 가장 큰 유산은 재산이 아니라 삶의 태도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이것입니다. 돈 없는 척은 인색함이 아니라 자녀에게 자유를 주는 태도다. 부모가 가진 재산을 앞세울수록 자녀는 부모를 경제적 존재로 바라보기 쉽습니다. 그러나 부모가 돈 없는 척하며 담담하게 살아갈 때 자녀는 부모의 인격과 태도를 존중하게 됩니다. 부처님 말씀처럼 무소유가 진정한 부입니다. 돈을 움켜쥐는 삶이 아니라 돈에 얽매이지 않는 삶이야말로 가장 풍요로운 삶입니다. 그리고 그런 부모야말로 자녀에게 진심으로 존경받을 수 있습니다. 늦가을의 산사, 은행잎이 바람에 흩날리듯 떨어지는 풍경 속에 한 노인이 스님을 찾아왔습니다. 노인은 오랜 세월 동안 마음에 담아두었던 서운함과 억울함을 풀어놓듯 말했습니다. 스님, 저는 자식이 셋 있습니다. 젊었을 때 제 몸을 돌보지 않고 자식들 공부를 시켰습니다. 결혼할 때는 집도 장만해주고 빚까지 져가며 뒷바라지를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자식들이 저를 대접하지 않습니다. 전화를 해도 받지 않고 부탁을 하면 늘 바쁘다며 피합니다. 왜 이렇게 된 걸까요? 왜 자식은 나를 귀하게 여기지 않는 겁니까? 노인의 목소리에는 깊은 억울함과 허무함이 묻어 있었습니다. 스님은 잠시 노인을 바라보다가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그대의 눈과 입, 그리고 손에 아직도 욕심이 남아있기 때문이요. 노인은 깜짝 놀라 반문했습니다. 욕심이라니요? 저는 제 욕심을 버리고 자식만을 위해 살아왔습니다. 도대체 무슨 욕심이 있다는 말씀이십니까? 스님은 잔잔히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대의 눈은 자식의 허물을 보고 그대의 입은 자식의 삶을 간섭하며 그대의 손은 여전히 돈과 재산을 움켜쥐려 하고 있소. 그러니 욕심이 남아있는 것이요. 만약 진정으로 자식에게 대접받고 싶다면 이제는 못 본 척, 모르는 척, 돈 없는 척을 배워야 하오. 노인은 가만히 고개를 끄덕이며 스님의 말을 곱씹었습니다. 못 본 척은 무심함이 아니라 존중의 표현이었고 모르는 척은 무관심이 아니라 자식의 삶을 인정하는 태도였습니다.
그리고 돈 없는 척은 인색함이 아니라 돈으로 관계를 흔들지 않고 자식에게 자유를 주는 지혜였습니다. 그때 떠오르는 또 하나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느 날 한 제자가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세존이시여, 부모가 자식에게 베푸는 것이 가장 큰 미덕이라 배워왔습니다. 그런데 왜 어떤 부모는 평생 다 바쳤음에도 노년에는 존중받지 못하고 오히려 무시당합니까? 이에 부처님께서는 미소를 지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지혜 없는 베풀은 원망을 낳고 때와 방법을 아는 베풀은 공덕이 된다. 제자는 이해하지 못한 듯 다시 여쭈었습니다. 어찌하여 베풀미 원망을 낳는단 말입니까? 부처님은 차분히 대답하셨습니다. 만약 부모가 자식에게 무엇을 해주며 그 대가로 존경을 기대한다면 그것은 거래가 된 베풀미니 원망으로 이어진다. 또한 때를 알지 못하고 과도하게 주면 자식은 그것을 당연히 여기고 부모를 귀히 여기지 않게 된다. 그러나 어릴 적에는 돌보고 가르쳐야 하며 다 자란 뒤에는 물러나야 한다. 이것이 때와 방법을 아는 베풀미니 그 베풀은 공덕이 된다. 이 말씀은 오늘 우리가 나누는 이야기와 이어집니다. 부모가 자식에게 진정한 존중을 받기 위해서는 무조건 베푸는 것이 능사가 아닙니다. 지혜롭게 물러나고 바르게 베푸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못 본 척은 존중의 지혜이고 모르는 척은 배려의 지혜이며 돈 없는 척은 자유의 지혜입니다. 그리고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지혜로운 베풀은 결국 부모와 자식 모두에게 원망이 아니라 공덕을 남깁니다. 우리는 오늘 부모가 성인 자녀와의 관계에서 지녀야 할 세 가지 태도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못 본 척, 모르는 척, 돈 없는 척이었습니다. 첫째, 못 본 척은 무심함이 아닙니다. 그것은 존중의 표현입니다. 자녀의 작은 실수, 사소한 부족함을 일일이 들추고 지적하는 대신 때로는 눈을 감고 입을 닫고 그냥 웃어주는 태도. 그것은 자녀를 아이가 아니라 성인으로 인정하는 신호입니다. 부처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타인의 허물을 보지 말고 오직 스스로의 잘못만을 살피라. 우리가 못 본 척할 때 자녀는 부모의 시선이 부담이 아닌 따뜻한 울타리로 다가옵니다. 둘째, 모르는 척은 무관심이 아닙니다. 그것은 인정의 표현입니다. 만나는 사람은 있냐? 적금은 넣고 있냐? 애는 언제 낳을 거냐? 너희 집 문제는 어떻게 되었느냐? 이런 질문들은 부모의 걱정에서 비롯되지만 자녀에게는 간섭으로 들립니다.
집착은 괴로움의 뿌리라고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간섭은 집착의 다른 얼굴입니다. 모르는 척한다는 것은 그저 외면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녀가 자신만의 삶을 꾸려가고 있음을 인정하는 태도입니다. 너의 삶은 너의 것이고 나는 그 길을 존중한다. 이러한 태도가 쌓일 때 자녀는 오히려 부모 곁에 더 자주, 더 편안하게 다가옵니다. 셋째, 돈 없는 척은 인색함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유의 표현입니다. 부모가 가진 돈을 자랑하거나 언제든 도와줄 수 있다는 암시를 주는 순간 돈은 관계를 흔드는 무기가 되기도 합니다. 많은 부모가 재산을 먼저 물려주고 그 대가로 홀대를 경험합니다. 반대로 재산을 움켜쥔 채 의심과 불신 속에 노년을 보내는 경우도 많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무소유가 진정한 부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돈 없는 척이란 돈으로 관계를 조종하지 않는 지혜입니다. 그것은 자녀에게 자유를 주는 동시에 부모 자신도 홀가분한 자유를 누리게 합니다. 돈이 아닌 사랑과 존중으로 맺어진 관계가 오래가고 깊게 이어집니다. 부처님 말씀 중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스스로 만족하는 이가 가장 큰 부자다. 그리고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강요 없는 존중이 곧 행복이다. 부모가 자녀와의 관계에서 갖춰야 할 지혜는 결코 크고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그저 못 본 척, 모르는 척, 돈 없는 척. 이 작은 세 가지 척이 우리의 노후를 바꾸고 자녀와의 관계를 부드럽게 변화시킵니다. 존중은 사랑보다 깊고 인정은 이해보다 넓으며 자유는 소유보다 오래갑니다. 결국 부모의 말습관과 태도가 달라지면 자녀와의 관계도 자연스럽게 달라집니다. 이제 여러분께 조용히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나이를 먹을수록 필요한 것은 모든 걸 다 아는 지혜가 아니라 때로는 모른 척할 수 있는 지혜입니다. 모든 걸 다 갖추는 힘이 아니라 없는 척하며 마음을 비울 수 있는 지혜입니다. 모든 걸 다 바로잡으려는 집착이 아니라 못 본 척하며 웃어넘길 수 있는 지혜입니다. 이것이 부모와 자식 사이에서 나이를 먹을수록 더욱 빛나는 진짜 지혜입니다. 마지막으로 따뜻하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노후가 자식의 손에 매달린 삶이 아니라 자식이 스스로 함께하고 싶어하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말과 태도가 가시가 아닌 향기가 되어 자녀가 부모 곁에 서고 싶게 만드는 힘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노년이 외로움이 아니라 평온과 감사로 채워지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평안한 노후를 기원하는 마음 쉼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